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지금 다들 아시다시피 지수가 좀 이렇게 하락하는 가운데 지금 코스피가 이렇게 좀 시장이 밀리고 있죠. 그래서 일정 큰 조정이 좀 나온 것 같은데 미국 시장 기술주가 빠지면서 저희 국내 시장도 같이 영향을 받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수급부터 체크를 해보자 보면 지금 일단 여기 보세요. 자, 0796 차트를 보셨을 때 금액으로 놓고 보면 자, 100만 원 단위입니다. 그렇게 보실 때 자, 3일 전에 주가 반등할 때 뭐가 나왔죠? 보시게 되면 지금 100만 원, 1000만 원, 1억, 10억, 100억, 1000억. 즉 외국인이 1000억이라는 금액을 매수했고요. 지금 오늘 빠져나간 금액, 어제 빠져나간 금액 하게 되면은 네, 50억, 네, 40억 해서 제가 볼 때는 대략 한 100억 정도가 좀 빠져나가는 것 같습니다. 1100억 들어서 10% 빠져나가는 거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정은 보다 단기 조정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연기금도 이틀 전에 보면은 네, 1억, 그 다음에 100억 이렇게 매수해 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자리는 뭐다? 그냥 조정장이다. 조정장은 뭐예요? 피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실력으로다가 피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다만 대응의 영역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조정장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까요? 자, 그 부분을 같이 한번 따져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지난번 10월 28일 날, 자, 10월 28일 날 이때였죠? 이때 뭐라고 했냐, 양봉이 종가의 양봉을 마감을 양봉으로 진행하게 되면, 양봉으로 종가가 마감을 하게 되면 매수하셔도 된다라고 했는데, 자, 아니나 다를까 주가 뭐예요? 하락하고 반등하고 눌러주다가 양봉이 나왔습니다. 네, 장중에 들어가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혹여 제 말을 듣고 종가에 매수하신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면 이제부터는 대응의 영역으로다가 대응하셔야 되는데요. 어차피 요 양봉을 보시게 되면 누가 들어왔어요? 네, 외국인이 얼마? 1000억. 1000억이라는 매수세. 자, 요날 들어온 외국인 보면 자, 얼마였죠? 1100억이라는 금액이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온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또 보면 연기금도 같이 100억이라는 금액을 같이 100억 매수, 1100억 매수 이렇게 들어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들어온 이 수급이 빠져나갔냐? 아니죠. 여러분들 거래량을 보면 수급이 빠져나간 흔적은 일전에 들어왔던 내용에 비했을 때 네, 내려온 폭을 보시게 되면 그렇게 크게 빠져나가지 않았다. 그래서 기술적으로 지금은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시장의 뉴스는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잠시의 급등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결국적으로는 주가를 반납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대응 영역에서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 드렸는데, 자, 주가가 이렇게 빠질 때는 뭐라 했어요? 분할 매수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가 이렇게 빠질 때는 음봉에서 매수하지 마셔라. 단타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음봉에 어떻게 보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종가에 매수하시거나 장중에 매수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음봉 빠지고 다음날 갭 띄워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단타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지수가 이렇게 크게 빠지는 날 다음날 갭 뜨는 걸 예상하고 들어간다라고 하시는 건 손절을 잡고 들어가시는 거고, 수익 관점에서 들어가시는 분들은 음봉에 들어가셨다 만약에 갭 하락하면 어떡할 거예요?
갭하락했다 올라오더라도 결국 갭하락으로 시작하면, 아니면 주가 뭐냐 그 갭 띄어서 양봉으로 시작했는데 주가 또 눌러주면 어떡합니까? 그래서 여기서 해주는 방법은 뭐냐, 기술적인 타점을 잡고 그 타점에 내려왔을 구간에서 양봉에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네, 일단 이 관점에서 제가 좀 희소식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주가를 보시게 되면 항상 하락할 때는 어떤 게 있냐면 추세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하락할 때도 추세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하락할 때는 추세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주가는 하락할 때 눌러주고 추세 맞고 다시 눌러주고 반등을 해줘요. 그리고 얘는 올라갔죠. 얘도 하락하고 추세 맞고 얘는 횡보로 넘어갔고, 얘도 하락하다가 추세 맞고 반등하고 다시 한번 추세로 올라와 줍니다. 이게 파동이에요. 내려가는 힘에 대비해서 반등해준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되는데, 지금 자리에서 보면 주가는 이렇게 하락을 하죠. 100만 원 사이까지. 그럼 주가 하락하다가 반등을 해주죠. 그럼 주가 하락하다가 다시 어디까지 와요? 지금 추세로 보면 100만 원을 다시 한번 찍으러 온다. 뭐라고요? 100만 원 구간을 다시 한번 찍으러 주가는 반등을 해줄 것이다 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게 아니다 라고 하면 또 한 번에 여러분들 하락하는 자리에서 저점을 찍고 주가 반등해줄 때 내려온 길의 중심가까지 주가는 다시 한번 반등해주는 되돌림의 힘이 있어요. 제가 뭐 공부를 잘하는 건 아니지만 물리학을 배운 것도 아니지만 물리적인 법칙에 의하면 전체적인 주가는 뭐예요? 상승한 구간의 중심가까지는 죄다 반등을 해줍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팁인데요. 여러분들 모든 차트 기술적인 분석하시는 분들 이거 대입을 해보시면 알 거예요. 왜 중심가가 중요하냐? 자, 중심가가 중요한 이유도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자, 왜 중심가가 중요하냐면 주가가 고점과 저점까지 내려왔다는 건 뭐예요? 평단이라는 게 있을 거냐. 그 평단에까지 주가는 뭐예요? 반등을 하면서 본전을 주면서 빠집니다. 즉 매집을 해주면서 빠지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기서도 우리가 다 차트를 지우고 한번 따져볼게요. 자, 간단한 예로 볼게요. 자, 간단한 예로 여기 최근에 올라온 거 다 여기 간단한 예로 딱 보시게 되면 주가 보세요. 고점과 저점을 이렇게 딱 찍어 놓을게요. 이렇게 고점과 저점을 딱 찍으면 어떻게 돼요? 무조건 중심가 터치하죠. 얘도 고점과 저점을 찍어 놓으면 뭐예요? 주가 중심가까지 올라오죠. 얘도 고점과 저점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중심가까지 올라오죠. 자, 그러면 하락하는 데서는 어떡할까요? 자, 하락하는 데서도 여기 보시면 고점과 저점을 딱 찍어보죠. 그럼 뭐예요? 중심가까지 주가가 뭐예요? 결국적으로는 반등을 하잖아요. 이렇게 결국적으로 반등을 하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주가 이렇게 또 하락하는 자리, 또 아예 하락하는 자리 한번 볼게요. 아예 이렇게 하락하는 자리에서도 뭐예요? 주가 보시게 되면 어디야? 요 저점과 고점, 중심가. 자, 보세요. 고점과 저점의 중심가까지 주가는 반등하죠. 저점과 고점의 중심가까지 뭐예요? 주가 다시 반등하죠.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물리적인 원칙인지 무슨 법칙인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차트를 오래 공부하다 보면 아, 결과론적으로는 주가는 뭐예요? 하락을 하면 고점과 저점을 만들어냈다라면 중심가까지는 반등을 한다. 그러고 나서 지금 주가 위치도 뭐예요? 추세를 딱 그어볼 때, 추세를 할 때 주가가 반등을 하면 어디까지? 만약에 반등이 온다고 하면요. 반등이 안 오면 뭐예요? 고점과 저점의 중심가까지고요. 만약에 이 추세대로다가 주가가 하락한다라면 저점을 찍고서라도 뭐예요? 반등할 때 99만 원까지는 주가가 다시 올라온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게 기술적인 반등의 원리예요.
그래서 하락하는 장에서는요, 여러분들 뉴스 아니면 내가 알고 있는 그런 지식, 상식은 통하지 않습니다. 그냥 시장이 밀어버리면 같이 밀릴 수밖에 없어요. 대신에 반등을 할 때 하락한 구간이 크면 클수록 반등폭이 뭐다? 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한화로 에어로스페이스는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이냐, 좀 말이 좀 길었죠? 만약에 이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있다면 네, 괜찮습니다. 무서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분할 매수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을 거고요. 여기 써있을걸? 분할 매수, 눌림 매수, 분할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분할 매수 하신 분들은 제가 여기 다행스럽게도 박스를 쳐놨네요. 보면 주가가 아래에서 뭐예요? 횡보하죠. 횡보할 때 여기 지지 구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지지 구간 만들어 놓고 주가 반등해주면서 거래대금 여기가 많이 들어왔구나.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주가 눌러주죠. 그럼 여기가 뭐예요? 저점이잖아요. 그러면 1차 매수 구간이 나왔고, 그럼 2차 매수 구간 어디예요? 저점 80만원 구간이 되겠네요. 80만원 구간 근처에서 주가가 양봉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 구간에 뭐예요? 6개월선, 1년선도 따라오죠. 양봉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 구간에서도 우리는 매수 관점으로 받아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라운드가 여기가 되겠죠. 60만원 구간. 그래서 우리는 20만원 텀 정도가 되겠네요. 그러면 100만원에 한 번 매수, 80만원에 한 번 매수, 60만원에 한 번 매수. 근데 그 금액대로 매수하는 게 아니고요. 이 구간에서 주가 제가 아까도 저번에도 설명드렸지만 언제 매수해야 한다? 종가는 양봉일 때 매수한다. 왜 그러죠? 주가 딱 볼게요. 여기도 보면 여러분들께서 지금 많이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왜 이제 고점에서 내가 물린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보면 주가 고점에서 음봉 음봉 떨어지죠. 그 다음에 뭐예요? 양봉 나올 때 매수하면, 아, 이것도 음봉이네. 양봉 나올 때 매수하면 어떻게 돼요? 여기 거래대금도 터졌잖아. 지금 우리가 매수한 자리가 이런 자리랑 비슷하지. 양봉 나올 때 매수하면 주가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무조건 상승한다는 게 아니고 하락하는 흐름을 끊어주는 게 바로 양봉입니다. 주가가 하락하는데 이 흐름을 끊어주는 양봉이 났다. 누군가가 돈을 써서 흐름을 막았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횡보가 될 수도 있고 누르다가도 다시 한번 반등해 줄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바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되게 중요한 얘기 제가 두 가지, 총 세 가지 얘기해 드렸어요. 고점과 저점의 중심가까지 주가는 뭐한다? 반등한다. 추세, 하락하는 추세 고점까지 주가는 파동이 있을 때 고점까지 상승을 한다. 그리고 나머지 세 번째, 음봉에 매수하는 게 아니라 양봉에 매수한다. 요 세 가지 원칙만 가지고 여러분들 어떤 종목을 하시던 상장 폐지가 되지 않는 종목만 매수 분할하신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계좌가 달라지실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빠져나올지 그 부분도 같이 설명드릴 건데요. 그 전에 먼저 제가 지금 이렇게 장중에 실시간으로 오전 10시인데 장중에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을 잡아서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려도, 아니 영상을 올려 보내드려도 저녁 6시 이후에나 이 영상이 올라가서 여러분들이 시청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너무 아쉬워요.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을 못하는 게, 또 한 템포 늦게 대응하셔야 되는 게 너무 아까워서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 계시잖아요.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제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눌림 타점이 왔을 때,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지금 매수 가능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또한 여기 외국인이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거 주가 눌리더라도 반등 나옵니다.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반등 나오기 때문에 눌림 타점 꼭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장중에 매수 타점 왔을 때 제가 이거 지금 매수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보통 저는 장중 매매할 때는 분봉을 많이 참고합니다. 분봉 참고해서 딱 봤더니 뭐예요? 주가가 하락을 하는데 지금 추세가 이렇게 됐고, 자, 분봉에서 하락 추세 지금 얘를 잡아줘야 되면 어디요? 90, 여기 돌파가 나는데 96만 4,800원을 돌파를 해주면 뭐예요? 주가는 다시 한번 살아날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면 됩니다. 돌파해주고 눌러주고 다시 올라올 때 잡으셔야 돼요. 왜 그러냐? 첫 번째 하락하는 파동을 첫 번째 잡아주는 봉이기 때문에 이 봉이 끝까지 간다라는 개념은 없어요. 그러면 매수하면 무조건 다 돈 벌겠죠? 자, 반등할 때 앞전에 있는 매물대 고점까지 상승해주고 추세를 꺾어주고 눌러준 다음에 이 추세가 이렇게 바뀌겠죠. 반등해주면 이렇게, 혹은 더 위로 갈 수도 있고, 반등해주면 이 추세가 됐고, 이게 시작 기준점에 대해서 주가 매집해주고 반등해줄 겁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부터 우리는 매수 타점을 볼 건데요. 자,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나는 분봉 못 봐도 상관없어요. 제가 매수 타점 왔을 때 양봉에서 매수 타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지금 매수 가능합니다 라고 문자 보내드릴 거고요. 또 주가 반등할 때 앞전에 이 박스권 넘어갈 거거든요. 횡보를 하다가 넘어갈 겁니다. 여기서 두 번에 이렇게 떨굼이 있었기 때문에 횡보 진행하다가 반등하면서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제가 익절할 때 이 구간에서 100만 원 넘어가서 익절 구간에서 자, 매도 타점 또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랑 함께 하실 분들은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제 매수 타점, 익절 타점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위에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시죠? 010-3953-8354번으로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구독하셨다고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장중에 실시간으로 매수 가능한 타점 나올 때 지금 매수 가능합니다 라고 문자 보내드리고요. 장중에 실시간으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반등 나올 때 지금 전량 매도 또는 절반 매도 가능합니다 라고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혹은 구독하셨고 좋아요 누르신 분들은 잊지 마시고 위에 전화번호 010-3953-8354번으로 구독하셨다 이렇게 두 글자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 오늘 장이 다 빠지고 있는데 되팔았네요. 실질적으로 저희가 관심 가지고 있는 관심 종목들에 대한 대응법, 그 다음에 매수 타점 또한 익절 타점 또는 관련된 소식이 있을 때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문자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뉴스가 있다라고 하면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뉴스 보내드릴 거예요. 긴급하게 여러분들 호재가 있다, 주가에 반영될 호재가 있다라고 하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땡땡땡 호재로 지금 매수 가능이라고 문자 보내드릴 거고요. 악재가 있다라고 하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땡땡땡 악재로 지금 전량 매도하세요라고 또한 문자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저랑 함께 하실 분들은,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실 분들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희 구독자가 되어주셔서 저랑 함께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10만 구독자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구독이 정말 큰 힘이 되는데요. 여러분들 덕분에 벌써 제가 2만 구독자를 달성을 했어요. 벌써 2만 1000이 넘어갔습니다. 네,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제가 그래서 감사의 의미를 담아서 이벤트 하나 준비를 했어요. 바로 제 차트 이렇게 보시면 뭐가 있냐? 제 차트에 보시면 노란색 신호가 보이실 겁니다. 그죠? 노란색 신호가 뭐예요? 주가가 바닥일 때 알려주는 부담 없는 매수 검색기입니다. 그래서 눌림 타점인데요. 자, 신호, 요거는 실력은 필요 없어요. 신호가 나오면 매수하고 반등할 때 익절하면 됩니다. 또 신호 나오면 매수하고 반등할 때 익절하고, 신호 나오면 매수하고 반등할 때 익절하고, 신호 나오면 매수하고 반등할 때 익절하면 되는데, 자, 이거는 실력이 필요 없다 보니까 그냥 신호 나오면 그냥 수익 계좌 하나 만드셔가지고 신호 나온 종목 하나 매수하세요. 그리고 5% 이상에서 자율매도라고 그냥 걸어 놓으세요. 뭐 10% 걸어 놓으셔도 되는데 차트마다 다르니까, 종목마다 다르니까 신호가 뜬 종목마다 보시고 등락률 한번 보시면 됩니다. 등락률 딱 봤는데 얘처럼 신호 나오고만 60%가, 얘도 신호 나오고 한 20%가, 얘도 신호 나오고 한 20% 가고, 얘도 신호 나오고 한 20% 가요. 그러면 이런 애들은 그냥 10% 맞춰 놓으세요. 10% 맞춰 놓고 내가 수익 계좌 만들어서 여기 신호가 떴다? 그럼 매수하는 겁니다. 그리고 냅두다 보면 어느 순간 예수금이 불어나 있겠죠? 종목은 삭제되고, 그죠? 왜? 팔렸으니까. 자, 그래서 요거는 그냥 무료 제가 이벤트 중이니까요. 위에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010-393-8354번으로 저도 이 신호 검색기 필요합니다 라는 의미로 신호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렇게 답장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답장 받아보신 분들은 그대로 설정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네, 이 신호 검색기는 제가 이벤트 기간에만 무료 제공해 드리고 있는 거라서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 네, 지금 문자 주시면 됩니다. 미루시다가 또 못 받으시지 마시고요. 이벤트 언제 끝날지 모르는데 제가 지금 너무 바쁘니까 금방 끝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미루지 마시고 지금 네, 신호 이렇게 두 글자 보내셔서 문자 보내셔서 네, 모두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딴 데서 구입하시려면 그래도 한 500, 600은 할걸요? 적게 잡아도 한 300, 400은 할 겁니다. 왜? 실력이 필요 없다니까요. 다른 데 신호 검색기 보면 뭐 조건이 많아. 신호 종목이 있으면 아무튼 조건이 많더라고요. 뭘 해야 된다, 뭘 봐야 된다, 뭐가 있어야 된다, 뭐 거래대금을 봐야 된다. 많은데 얘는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매수하면 그냥 적당히 그냥 냅두고 그냥 시간 지나면 알아서 지금 수익이 납니다. 왜? 눌림 자리니까 부담스럽지도 않은 자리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무료 이벤트 할 때 여러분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 이 신호 검색기는요, 코스피, 코스닥 종목 어떤 거든 상관이 없어요. 예를 들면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 차트 가지고 잠깐 설명 한번 드릴게요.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네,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네, 6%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네, 바닥에서부터 네, 12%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네, 13%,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네, 6%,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네, 4%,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5%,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15%, 17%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2에서 3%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200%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100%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70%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 보면 또 대성창투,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12%, 여기 이렇게 10%, 12%, 9%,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80%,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010-3953-8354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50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010-3953-8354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 유튜브 페이지 오시게 되면 홈 동영상 있잖아요. 동영상으로 클릭을 하신 다음에 화면을 쭉 내려보시면 지금 제가 최근에 올린 거 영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유라클이 눈에 보이는데, 자, 유라클도 보면 이건 제가 기억에 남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이거 볼게요. 언제 제가 유라클을 올렸냐면, 자, 여기 보면 요 돋보기 있죠. 돋보기 유라클 한번 쳐볼게요. 유라클 언제 최초 올렸는지, 유라클 최초 올린 날을 보면 쭉 내려볼게요. 제일 최초에 올렸던 날이 여기 보면 5일 전, 5일 전으로 돼 있네. 5일 전. 요날 뭐라고 했냐면 2배 상승할 타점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올린 것도 익절 후에 재매수합니다. 그죠? 그리고 뭐라고 돼요? 2연상 이후 목표가. 제가 이때 영상 올리고 나서 지금 3연상을 갔거든요. 제가 뭐라고 했었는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이 들어온 양봉부터 횡보를 체크하실 때 주가를 딱 봤더니 뭐야, 바닥에서 이만큼 횡보가 나왔어요.
이렇게 길게 횡보한 애가 요거 가고 끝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게 납전까지 갑니다. 이 2만원 목표 잡고 대응하셔도 돼요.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시장이 나쁘지만 제가 강하게 말씀드릴게요. 2만원 근처, 2만원 이 근처가 17,500원 갑니다. 이거 당연히 매수해야 되는 사인이고 매수해야 되는 타점이에요. 이런 거 쫄아서 못하면 어떤 거 매매하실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좋은데? 나 이거 너무 좋은데? 그냥 분석을 안 하고 그냥 오랜 그 시장에서 종목을 본 눈으로만 봐도 너무 좋은데 이거? 응? 이거를 안 한다고? 이게 진짜 개꿀, 욕이 아니라 진짜 개꿀 타점입니다. 개꿀 타점. 분석은 천천히 해드릴게요. 이거 왜 안 해? 이거 물려도 가는 거예요. 이거는 물려도 가야 되는 자리야. 네, 그러면 지금 유라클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유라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요 캔들에서 지금 말씀을 드렸고, 그러고 나서 주가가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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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갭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삼상을 먹고, 우리는 삼상을 먹고 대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유라클도 이렇게 갔죠. 자, 제 유튜브 채널 다시 오시게 되면 또 뭐가 있냐면 에어레인도 있어도 오늘 좀 강하게 가고 있는데, 에어레인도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제가 갈 거라고 영상 올리고 있죠. 12일 전부터 계속 올렸네요. 12일 전, 그 다음에 4일 전, 8일 전에도 올렸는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볼게요. 매집봉의 시가 부분에서 또 뭐예요? 반등이 나옵니다. 그쵸? 그러면 얘 또한 지금 매집봉의 시가 자리, 아까 제가 여기 처음에 네모 그려놨잖아요. 반등존이라고 제가 그려놓은 거예요. 매집봉의 시가 자리는 여기 있죠. 이 자리에서 얘 또한 뭐예요? 반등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하나 알아두셔야 될 건 뭐냐면 얘 시가 위주가 아니라 두 번째 시가 위주로 보셔야 돼요. 네, 여기까지 보시고, 보시면 4월 1일이죠. 4월 1일 날, 네, 말했던 대로 양봉의 두 번째 양봉이 시가 부근에서 매수 눌림 타점을 잡아놓고, 결론적으로 영상이 기니까 결과적으로 제가 뭐라고 하냐면, 자, 을 돌파하면 저는 오늘 매수 사인을 드릴 겁니다. 매수. 네, 여기 나오죠. 오늘 매수 사인 4월 1일 날 매수 사인 드린다라고 해서 지금 어떻게 되는지 또 볼게요. 지금 오늘 날짜로 딱 봤을 때, 자, 오늘 어떻게 되는지 봤냐면 오늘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날, 그 다음날 매수하신 분들 여기서 매수하셨고, 그 다음에 반등할 때 상한가로 마감을 해줬다. 자, 다시 유튜브 채널 가서 보시면 에어레인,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가고 있는 게 뭐가 있니? 펩트론도 가네. 펩트론 볼게요. 펩트론 영상도 올렸는데, 자, 펩트론도 보면 뭐라 그러죠? 자, 6일 전에도 올리고 4일 전에도 뭐라고 올려요? 펩트론 눌림 타점 개미 터는 중이다, 매수해라. 눌림 타점 지금부터 매집이다, 매수해라. 10일 연속 기간 매수하고 있으니까 이 가격까지 상승한다 라고 하면서 펩트론 또한 계속해서 매수하라고 내용 나오고 있어요. 펩트론 위치 볼까요? 펩트론. 자, 펩트론 볼게요. 자, 펩트론 제가 매수하라고 했던 날짜, 자, 펩트론 6일 전, 4일 전, 여기 보면 4월 3일 목요일이죠. 자, 4월 3일, 4월 3일 목요일이 언제냐?
이날입니다. 이 음봉 때 제가 매수하라고 해서 지금 현재 또 상승하는 걸 또 볼 수가 있죠. 네, 수익이 나게 되면 무조건 익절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수익이 난 뒤에 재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수익이 났다는 건 차트상에 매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슈팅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땐 너무 좋겠지만 혹여 연속적인 슈팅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이 올 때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테마가 갑자기 시장에서 악재가 터지면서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익절을 시킵니다. 사람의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1,000만 원이란 금액으로 1차 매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내가 10%가 갔단 말이야. 근데 힘이 너무 세서 이게 VI 막 걸리고 갑자기 한 15% 갈 것 같아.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딱 10%에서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들고 있다 갑자기 얘가 11% 또 넘기더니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수익 비용인 100만 원이라는 이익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서 뭘 써야 되냐면 이제 시간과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쓰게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과 불안감이 옵니다. 왜 그러냐? 11% 갔던 게 갑자기 급락하면서 종가에는 마이너스 2% 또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빠져버리면 10% 갔던 기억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2% 3%에 못 팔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한번 차트상에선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심하게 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심하게 물린 자리에 뭐예요? 우리는 물타기를 합니다. 분할 매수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거는 물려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나는 1,000만 원이라는 예수금 플러스 100만 원이라는 이익금을 확정으로 1,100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확정 금액은 날아간과 동시에 뭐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10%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추가 1,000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실질적으로는 1,000만 원 플러스 1,000만 원 해서 2천만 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내 예수금은 1,100이라는 예수금이 원래 통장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 마이너스 해서 2천만 원 들어가고 마이너스 만약에 5%다 그러면 100만 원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는 무조건 익절을 시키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재매수를 시킵니다. 왜? 재매수라면 일단 내 통장에는 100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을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1,000만 원을 다시 들어가서 얘가 5% 빠지더라도 50만 원 손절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100만 원 수익 보고 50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50만 원이라는 이익이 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내가 졌다는 게임보다는 아쉽다가 많이 남기 때문에 손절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매매 타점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상승 파동은 엘리어트 1파, 2파, 3파 구간을 좋아하는데요. 물론 4파, 5파 구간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정적인 구간은 이렇게 엘리어트 1파 눌림자리부터 엘리어트 3파 눌림자리 혹은 3파에서 4파가 시작되려고 하는 요 딱 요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전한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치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이때가 엘리어트 1파, 그리고 반등할 때 엘리어트 2파, 그리고 또 반등할 때가 엘리어트 3파 구간인데요. 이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냐면 상승 전에는 횡보형 박스 구간이 항상 발생하게 되고요. 그 횡보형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엘리어트 1파가 나오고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눌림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눌림목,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반등을 할 때가 우리가 말하는 돌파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가 또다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 고점을 넘겨주는 이 자리를 우리는 또 돌파 타점으로 엘리어트 3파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매매 타점을 보시면 거진 횡보 박스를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눌림 자리, 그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돌아오면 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돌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우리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대응 전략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뭐한다? 대응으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부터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대응하도록 대응 전략, 분할 매수. 자, 이렇게 대응할 거고요. 양봉 정해진 타점에서 양봉일 때 분할 매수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적어놔야 저도 안 까먹으니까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지금 만약에 매수하신 분들 있다라고 하면 대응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아직 매수 안 하고 신규 타점 노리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80만원 부근, 여기 6개월 선입니다. 6개월 선 부근에서 양봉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6개월 선이 요 파란색 이평선이에요. 6개월 선 부근에서, 왜냐하면 전저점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널찍게 되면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단타 하시는 분들 좀 대기해 놓으시고 이 구간에서 기술적 반등 노려보면서 우리 한번 또 대응을 해볼 겁니다. 그리고 스윙하시는 분들은 분할 매수하셔서 주가 조금 길게 가져갈게요. 길게 가져간다는 건 단타한다는 게 아니라 여기서 박스를 치고 나와야 되거든요. 요거 하나가 매물대고요. 또 요거 하나가 매물대가 됐어요. 그렇게 큰 매물은 아니지만 실질적으로 1,000억 이상의 거래대금이 들어온 외국인 수급, 기관에서 들어온 100억 이상의 수급, 그게 있기 때문에 주가 아마 여기까지는 금방 띄워주긴 할 겁니다. V자 반등까지 노리진 않고 횡보하다가 주가 반등해주는 모습 우리가 노려볼 거니까요. 요 관점에서 우리 같이 하실 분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끝나지 않았어요. 지금 미국이 베네수엘라 공격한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또 전쟁이에요. 또 전쟁하면 또 방산주도 또 들썩들썩 하겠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그 내용 모르시는 분들은 네, 한번 유튜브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미국 베네수엘라 전쟁, 그냥 베네수엘라만 쳐도 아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금 뭐 전쟁에 대한 불씨가 또 커지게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한번 잘 체크해 보시면 시장의 관심이거든요, 결국은. 그래서 오늘 눌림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렇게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만약에 이렇게 아랫꼬리가 길게 생기잖아요. 그럼 아랫꼬리 이후에 갭이 뜰 수도 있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근데 아랫꼬리가 생겼던 것만큼 주가는 뭐 밀었던 거잖아요. 주가 다시 한번 밀릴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섣불리 들어가서 매매하시는 것보다 양봉을 확인하고 들어가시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 이득일 겁니다. 2, 3% 좀 더 먹자고 미리 들어갔다가 2, 3% 더 음봉 맞는 것보다는 훨씬 좋은 전략이 양봉에 매수하는 전략이다. 요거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고요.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계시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신호 검색기구 필요하신 분들은 이벤트 기간 신호라고 두 문자 보내주시고요. 문자는 한 2주 또는 3주 있다가 발송이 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벤트는 금방 끝나겠지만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셔서 네, 모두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찾아뵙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